Fx는 ax제곱 1이고 집합 A는 1에서 5까지 정의되어 있고 집합 B는 2에서 100까지 정의가 되어 있다. 정수 AB의 순서쌍의 개수를 구하라고 했고 AB는 항상 0보다 크거나 같다. 첫 번째 2차 함수 형태를 띠고 있지만 A가 만약에 0이 된다. A가 0이 될 수 있습니다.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A가 0이 돼버리면 얘는 1차 함수가 된다. 그래서 fx는 bx 더하기 1이 되고, 그러면 b의 값에 따라서 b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뭐가 된다? 이 그래프 형태가 이제 그려질 텐데, 얘는 이미 이렇게 직선이야. 우리에게 주어진 정의역은 1에서 5까지야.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치역이 어디에서 2에서 100까지 사이로 가야 됩니다. 됐나? 그러면 여기에서 A, B의 양음수를 굳이 안 나눠도 되는 게, 여기가 F1이 가질 수 있는 값은 어디에서 2에서 100까지지, 맞지? 마찬가지로 F5가 움직일 수 있는 범위도 2에서 100까지입니다. 맞지? 그래서 F1을 대입하면 B 더하기 1은 2에서 100까지가 되고, 그 다음에 5를 대입한 5b 더하기 1도 2에서 100까지에서 움직일 수 있다. 얘를 정리하면 얘는 b는 1부터 99까지가 되고, 얘를 정리하면 b는 5분의 1부터 5분의 99가 될 겁니다. 얘와 얘는 동시에 만족해야 되지, 맞지? 하나만 만족한다 되는 게 아니고. 그래서 최종 b의 범위는 b는 1에서 5분의 99까지인데, 정수라고 했으니까 5분의 99가 20보다 조금 못 미치지, 맞지? 그래서 1에서 19까지. 그래서 b는 될 수 있는 게 총 19개가 여기에서 나옵니다. A가 0일 때 직선 형태일 때입니다. 두 번째, A가 0이 아니라고 하면, A가 0이 아니면 이제 함수 fx는 2차 함수가 됩니다. 얘는 2차 함수 형태가 유지가 되고, 그런데 여기서 한 개 짚고 넘어가야 될 게 있는데, 우리가 A와 B의 계수가 서로 부호가 같은 거지. 0 또는 부호가 같으면 얘는 축이 어디에 있다?
우리가 축의 방정식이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 맞지? 근데 얘와 얘가 지금 부호가 같거나 뭐가 된다? 또는 0이 되는 거지, 맞지? 그러면 이 축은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그래서 축이 y축이랑 일치하거나 아니면 왼쪽에 있다는 거야. 알겠어? 그거를 알고 들어가면 훨씬 편해. A가 양수라고 가정합시다. 이제 두 군데로 나누자. A가 양수고 축이 왼쪽에 있으면 그래프 모양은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야. 맞지? 됐나? 그러면 이 오른쪽에서는 증가함수가 되지, 맞지? 이렇게 증가함수가 돼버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주어진 범위 1에서 5까지. 그런데 정의역은 1에서 5까지지만 공역은 2에서 100까지, 2에서 100까지다. 자, 그러면 증가함수니까 얘가 뭐 얘를 넘어가진 않겠다, 맞지? 그래서 하한선만 정해주면 되겠지. 얘가 이 점이 F1인데 F1의 값이 2보다 크면 되겠고, 맞잖아. 그러면 얘가 더 크니까 얘는 하한선을 정할 필요 없다고. 그러면 괜히 식이 좀 복잡해지니까 정해도 상관없어. 자, 그 다음에 F5 값은 100보다 작기만 하면 됩니다. 맞지? 얘가 최저값이니까 최저값은 2보다 크고 최대값이니까 최대값이 100보다 작다, 이렇게 해버리면 된다. 그래서 F1 값은 A 더하기 B 더하기 1인데 얘가 2보다 크면 되고 F5 값, 5의 값은 뭐가 된다? 25 더하기 5b, 25a 더하기 5b 더하기 1이 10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됩니다. 그러면 둘 다 b로 정리를 해버리면 b는 마이너스 a 더하기 1보다는 크고 여기서 정리하면 b는 작거나 같다 5로 나누면 마이너스 5a 더하기 99니까 5분의 99보다 작을 겁니다. 자, b의 범위는 마이너스 a 더하기 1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5a 더하기 5분의 99보다는 작거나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a가 만약에 1이다. a는 0보다 큰 정수거든. A가 만약에 1이라고 하면 여기는 0에서 1을 대입하면 5분의 25를 빼면 5분의 74가 되고, 그러면 B의 값은 여기에 들어가는 것은 여기가 지금 15가 안 되고 14다 맞지? 0에서 14까지니까 얘는 15개가 될 겁니다. 그 다음 A가 만약에 2라고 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B는 5분의 2가 되면 마이너스 10이다 맞지? 그러면 50을 빼게 되면 5분의 49가 될 거고, 마이너스 1에서 여기는 50이 10보다 작은 9가 되겠다 맞지? 최대 정수는. 그러면 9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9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얘는 11개가 돼야 되는데 지금 B는 여기에서 마이너스 1은 의미가 없지. 지금 B의 값이 A가 2면 B도 같이 양수가 돼야 되잖아 맞지? 됐습니까? A가 2면 B도 양수 또는 0이 돼야 되잖아. 그래서 B는 음수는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좀 깔끔하게 정리하면 얘는 0에서 어디까지? 9까지가, 그러면 얘가 10개가 됩니다. 그 다음 A가 3이라고 하면 왼쪽에 나오는 것은 별 의미가 없고 어차피 B는 0보다 커야 되니까 A가 3이 되면 여기에다가 3 하면 15를 빼줘야 되면 75 빼줘야 된다. 그럼 75를 빼게 되면 5분의 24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되는 수는 얘는 4, 최대값이 4니까 여기는 5개가 될 겁니다. 그 다음 A가 만약에 4라고 하면 B는 0에서 A 4면 4, 5, 20이 맞지? 그러면 20이니까 5분의 100 돼서 마이너스 나와버리네. 그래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여기에서 나오는 총 경우의 수가 30개. 자, 그 다음 마지막 케이스 간단하게 할게. 잘 보세요. 마지막 케이스는 어떤 케이스가 남았냐면 지금 여기에서 A가 0보다 작은 케이스가 남았는데 0보다 작으면 축이 왼쪽에 있다고 했지 맞지? 그래서 여기에서 감소함수가 되는데 지금 얘의 절편이 이미 0, 뭐가 된다? 1이 되지 맞지? 여기가 1인데 여기가 감소함수가 돼야 돼. 됐지? 그러면 A, B 값이 여기에서 뭐다? 정수인 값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좀 간단하게 넘어갑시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금 숫자가 작아져서 정수인 값이 안 나온다 하고 여기선 답이 안 나온다. 그래서 최종 정답은 2개 더하면 49가 될 겁니다.